이 시간 말씀 제목이 뭐냐면 오직을 발견하는 자입니다. 오직. 자, 첫 번째, 오직을 발견한단 말이 뭐냐면 여러분이 다른 거는 오직이 안 돼도 되는데 한 가지는 오직이 돼야 되거든요. 뭐냐면 바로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분이 아니라 꼭 믿어야 되고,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붙잡아도 되고 안 붙잡을 게 아니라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항상 가장 중요하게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왜 우리가 예수님을 오직으로 믿어야 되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모든 문제, 인생의 수십만 가지의 문제의 근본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가져다 주는 바로 성경에 뭐라 하냐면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마귀에게 장악된 문제. 근데 예수님이 이 세 가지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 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떠나 우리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된 선지자가 되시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되시고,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참 왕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되기 때문에 오직 예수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왜 오직 예수여야 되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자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의 구원자는 부처님도 아니고 석가모니, 소크라테스도 공자도 아니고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구원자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예수 돼야 돼요. 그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대제사장과 많은 권력자들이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베드로를 잡아갔어요. 그러고 뭐라 그러냐? 예수 이름 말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 12절에 뭐라고 말했냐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 이름 말고는 구원이 할 이름이 없다. 그래서 예수 이름 말할 것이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요.
그래서 우리의 그리스도의 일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다 이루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란 증거로 다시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세상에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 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왜 오직 예수냐? 예수님은 구원받은 여러분의 삶에 손님이 아니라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가나 혼인잔치, 예수님이 결혼식에 초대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거기에 손님으로 계셨거든요. 근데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를 하객들에게 주는데 하객들 절반도 못 왔는데 포도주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혼식 가면 뷔페를 주거나 밥을 주잖아요. 근데 거기는 포도주를 주는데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결혼하는데 하객들이 와가지고 막 축하한다고 멀리서도 오고 부산에서도 오고 외국, 미국에서도 왔는데 그러면서 막 축의금도 막 줬는데 밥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사드세요 그러면 얼마나 이게 그렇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지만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곳에 손님이니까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셔도 손님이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곳에서 마리아의 권유로 주인의 자리에 서서 일꾼들에게 이 물들을 항아리에 담아서 하객들에게 줘라. 그 일꾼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물을 떠서 사람들을 줬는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객들이 그 맛을 보면서 뭐라 그러냐? 원래 처음에 맛있는 포도주 주고 취하면 맛없는 거 주는데 여기는 처음보다 더 맛있는 거 줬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안에 계신데 손님이 아니라 주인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흑암의 권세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을 오직이 돼야 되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그리스도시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며 저와 여러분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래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오직 예수가 돼야 된다. 이게 바로 오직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렇게 우리가 오직을 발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을 정말 내가 타협하지 않고 오직으로 믿어야 되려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우리는 특별한 게 아니라 당연한 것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당연한 것을 하는 것을 보고 성령 인도 받는다는 거거든요. 성령 인도는 뭐냐면 특별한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연한 것을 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성령 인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것이고 기도를 하면서 그 말씀으로 영적인 힘을 얻는 것. 이게 바로 당연한 것이고 성령 인도. 이게 여러분 내가 믿는 예수님을 오직 예수 되게 하는 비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6절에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갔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스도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백성들이 빌립이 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한 마음으로 듣고 붙잡았어요. 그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와 기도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 승리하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당연한 것이고 성령 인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지속하다 보면 두 번째, 하나님의 때가 오거든요. 어떤 때냐면 그 현장에 필요한 것을 하게 되는 때가 와요. 여러분의 필요한 것을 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사도행전 8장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당연한 것, 그리스도의 말씀을 일심으로 한마음으로 붙잡는 사마리아 현장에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냐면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이 떠나가는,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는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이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그리스도 복음을 붙잡으면 흑암의 권세, 귀신의 세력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많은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는 치유가 일어났어요. 여러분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붙잡을 때 우리의 영혼도 치유되고 마음과 생각도 치유되고 육신도 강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세 번째는 어떤 시간표가 왔냐면 절대적인 것을 하는 시간표가 왔어요. 그게 뭐냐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 8절에 보니까 자, 이렇게 그리스도 복음을 들으면서 흑암의 권세 귀신의 세력 떠나고 치유되니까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기쁨은 뭐냐? 여러분이 기도하던 영혼이 드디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게 전도제자에게 최고의 기쁨은 전도 응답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표가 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세우는 응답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것 그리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시간표 올 때까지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당연한 것 지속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직을 발견하는 비밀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를 결론으로 이어 마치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이제 바울이 첫 선교를 시작하게 됐는데, 자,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 한 번도 하지 못한 이제 선교를 시작할 때 그들은 5명의 그 교사들이 함께 말씀 붙잡고 성령의 인도받도록 기도했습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여러분들도 중요한 일을 해야 될 때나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돼야 되냐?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붙잡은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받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게 시작되니까 두 번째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1절, 이 성령 인도 따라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아시아 섬에 갔는데 그곳에서 그 현장에 무속 흑암의 권세가 무너졌어요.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예배 드렸잖아요. 그리고 함께 말씀 잡고 기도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가면 여러분 현장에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병든 자, 무속인의 질병이 치유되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을 통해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치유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니까 사도행전 13장 12절, 이 모든 과정을 이 아시아 섬에 있던 총독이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다. 구원받게 되고 이 현장 살릴 제자로 망대로 세워지게 된 거예요. 이 사도행전 13장 말씀이 바로 오직을 발견하는 응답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 되도록 당연한 것 승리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지속하면서 여러분이 기도한 이 필요한 것, 절대적인 것의 응답이 올 때까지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당연한 것 승리하는 성령 인도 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오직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 되도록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누리며 정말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